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목포 시내버스 이한철 대표가 운송사업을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목포 상공회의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6월 30일까지만 시내버스를 운영하고 그 이후에는 사업을 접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까지 누적된 목포 시내버스 회사 부채 310억 원은 개인 사재를 처분해 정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목포시가 조속한 시일 내에 교통 대책을 수립해달라며 시내버스 정상 운행을 위한 준비 기간 동안 차량을 비롯한 모든 관련 인프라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 보길도에서 운영 중인 지하수 저류댐이 인근 보길 저수지의 저수율 상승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이달 초 완도 보길도에 3일간 내린 비로 보길 저수지의 저수량은 18.2%까지 증가했는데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은 보길도 지하수 저류댐에서 공급됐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지하수 저류댐을 섬 지역 5곳에 추가로 설치하기 위해 연말까지 중장기 이행 계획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무안군의회와 함평군의회가 교류 협력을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무안군의회와 함평군의회는 무안 함평 두 지역 경계에 있는 무안읍과 현경면, 몽탄면의 농경지의 지역개발 사업 등을 추진할 때 서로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가 무안과 함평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열린 간담회였지만 군공항 문제는 언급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안군 흑산도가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인 K관광섬 육성사업에 선정돼 2026년까지 총 사업비 120억 원이 투입됩니다. 자산어보 흑산도라는 사업명으로 선정된 이번 사업은 자산어보 테마마을 조성과 파시 관광자원화, 클린에이스 흑산, 고래와 쉬어가는 섬 사업 등이 추진됩니다. 기업도시 솔라시도의 국내 유일 1등급 원형 경주장인 국제자동차 경주장이 매주 특색 있는 행사와 체험 프로그램으로 연간 260일 이상 운영됩니다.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는 올해 6월 개최되는 국제행사인 아시아 모터스포츠 카니발을 비롯해서 10월 전남 GT 등 국내외 24차례의 모터스포츠 대회가 열리며 키즈 드라이빙 체험장 등 가족 체험형 프로그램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목포시가 2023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해양관광도시 부문에서 최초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은 최고 권위의 브랜드 시상 행사로 목포시는 국제해양관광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한 차별화된 관광 인프라와 전방위적인 마케팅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